난 페미들이 왜 가만히 있는가 모르겠어. 얘가 고용 지금 버젓이 김어준 쇼에서 지가 뭐라도 됐냐. 문재인 실패한 정부의 홍보 수석이었, 홍보 당담한 놈이 지가 뭐라도 됐냐 막 씨부리고 있는 걸 왜 진보 지지자들이 그렇게 여성 차별하지 말 차별금지법 내세우는 그런 진보 지지자들이 얘를 막 떠받들고 있는지 나는 그 이중잣대를 이해를 못하겠어요. 고등학교 1학년 때 여중생과 성관계를 가졌다? 당시 동년배 친구들과 여중생을 공유했다. <laughs> 충격! 여러분, 이거 지금 아청법 이거 안 걸리겠죠? 예, 그냥 저는 지금 갖고 오는 거니까. 저거 여기 수다라는 지가 적은 책에 적혀 있는 내용입니다. 예, 탁현민이가 적은 수다라는 책에 적혀 있는. 고등학교 1학년 때 여중생하고 첫 관계를 가졌는데 지만 그 여자하고 가진 게 아니고 그 여중생을 자기 동년배 친구들하고 나눠 먹겠다. 이 말입니다. 예, 저걸 자기 수다라는 책에 지가 적어갖고 낸 거예요. 예, IMH님 돼지 발전제. 예를 들어 우리 둘이 친구인데 당신 먼저 첫 경험을 했어 자랑할 거 아니야? 나 오늘 누구랑 했어 그러면서 다음날 내가 그 여자애 가서 왜 나랑은 안 해주는 거냐 하면 그렇게 해서 첫 경험이 또 이루어지는 거지. 얼굴이 좀 아니어도 신경 안 썼지. 그 애는 단지 섹스의 대상이니까. 딱지를 뗐다는 자부심도 있었고. 그래 고등학교 때 그렇게 해갖고 한 여중생을 그렇게 돌려먹겠다. 그런 말이야. 참. 이런 탁현민이를 어중이 경공에서 얼마나 보호해 주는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얘가 말하는 거는 기승전결이 없어요. 방송 듣다 보면 기승전결도 없고 근거도 없어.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게 있어. 친문, 친문재인, 친수박. 이거는 분명한 기조가 있는 탁현민이야. 그래서 제가 우리 채널에서는 문재인은 비판하니까 친문재인이고 친어중이니까 비판을 받아야 되죠. 탁현민도. 쓰레기. <laughs> 그러죠. 오늘 19금 방송이야. <laughs> 탁현민 때문에 19금 되는 거야? 이런 사람이 때문에? 이런 사람을 지금 문재인 때 고용한 겁니다. 공직자로. 대통령실 이거 홍보하는 공직자로 문재인 때 고용하도록 누가 추천했을까요? 누가 추천했을까요? 저는 양정철 아니면 저 김어준이라고 보는데요. 만약에 이재명 대통령의 공천 시스템이라면 통과 못했을. 이 연예계에서도 퇴출각이에요. 아무리 능력 좋다 해도 지가 능력이 무슨 신급도 아니고, 예? 신급이라도 이런 건 안 돼요. 예? 이런 말만 한 거 아니에요. 제가 자료를 더 찾아보고 너무 놀래가지고 이 또 지 머리 허리를 숙였을 때 가슴이 보이는 여자. 이 저서 남자 마음 설명서래. 그다음에 이왕 입은 짧은 탱크탑 같은 옷 안에는 뭔가 받쳐 입지 마라. 이왕 짧은 옷 안에는 뭔가 속옷 입지 마라. 이런 소리인 것 같은데요. 이왕 짧은 탱크탑이나 아니면 짧은 미니스커트 같은 데는 뭔가 받쳐 입지 마라.
뭐예요? <laughs> 저 진보당의 김재현, 진보당이가 뭐 하는데? 페미 대통령 되겠다고 막 나온 것이 지금 이런 거는 탁현민이 방송에 나오는 걸 제일 막아야 되지. 예? 양정철하고 탁현민이 피말라야 같이 갔었어. 아, 난 진짜, 어이구, 진짜 이거 보면서 oh my god, <laughs> oh my god, 아, 막 이랬는데, 아니, 페미 단체들이 뭐 하는 거예요? 예? 그 다음, 이거는 별거 아닙니다. 이거는 또 다음 말에 비하면 또 별거 아니에요. 또, 이거 봐요, 여기. 등과 가슴에 차이가 없는 여자, 그러니까 일자 몸매겠죠. 등과 가슴에 차이가 없는 여자가 탱크톱을 입는 것은 남자 입장에서 테러를 당하는 기분이라. 야, 여자의 패션은 여자의 선택이야. 어? 근데 뭐 일자 몸매 여자가 탱크탑을 입는 게 남자 입장에서 테러를 당하는 기분. 이 여자를 얼마나 조롱하고 비하합니까? 여자를 몸매로만 보고 이제 얼마나 조롱합니까? 이왕 입은 짧은 속옷 안에는 짧은 치마나 이런 거 안에는 아무것도 받쳐 입지 말라는 거. 이제 미니스커트 안에는 팬티 입지 말고 탱크탑 안에는 브래지어 입지 마라 이런 소리 같은데요. Are you crazy? Are you crazy, 타? 미스터 타? 예? <laughs> 엄청 뭔데? 그 밑에 또, 저래 말하면 지가 뭐 깨어있는 사람인 것처럼 뭔가 성에 자유로운 그런 사람인 것처럼 생각했나 봐, 저 시절에는. 뭔가 저런 천박한 발언입니다. 저건 성에 자유로운 그런 사고방식이 아니고 천박한 거예요. 예? 그리고 봐봐요. 콘돔 사용은 섹스에 대한 진정성을 의심하게 만들기에 충분하다. 뭐? <laughs> 그러니까 그거 잠자리 할 때 콘돔 사용하지 마라. 이겁니다. 진정성을 보여라. 뭐 피임하지 마라. 그게 진정성 있는 거다. 임신하면 새끼야. 임신하면 어? 여자는 뭐 즐기지도 못하냐? 어? 여자도 잠자리 즐길 수 있는데 안전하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그게 피임만이 아니고 세균 같은 것도 세균 감염도 막아주잖아. 콘돔 같은 게. 이런 덜 떨어진 놈이 있어요. 그러면서 파인 상의를 입고 허리를 숙일 때 가슴을 가리는 여자는 그러지 않는 편이 좋대요. <laughs> 아, 머리야, 아, 머리 아파 죽겠어. <laughs> 얼마나 막말한 거야. 당연하죠. 우리는 이렇게 파인 상의 입었을 때 이렇게 가슴을 가려라 하잖아요. 가려야 되죠. 솔직히 그 예의죠, 그거는. 어? 아니, 비키니 입고 해수욕장 간 것도 아니고, 어? 비키니 입고 해수욕장 간 것도 아니고, <laughs> 일상에서 파인 상의 입고 가슴 가리고 이렇게 한 게 그 예의죠, 그거는. 예? 이런 말까지 했어요. 이런 말까지. 탁현민이가. 근데 지가 무엇이라고 뭐 지가 엄청난 무슨 행사 기획자? 행사 기획자인 양 뭐 이재명 대통령 기자회견 비판하고 그랬었는데 꼴같짜리도 않아요. 이런 놈입니다. 뭐 그놈 대가리 속은 이런 대가리 속이에요. 이놈 대가리 속, 탁현민 대가리 속은. 예? 그리고 또 볼까요? 탁현민, 이제 처음으로 탁현민부터 이제 까고 갑니다. 김어준 사단에서 김어준이가 가장 보호하고 있는 사람들부터 한번 가는 겁니다. 또 볼까요? 아, 탁현민 자료. 자, 나의 서울 유흥문화 <laughs> 답사기. 나 문화 답사기 그 쓰신 분 유흥준님 아니에요? 어? 유흥준님인가? 그거 우리 얼마나 재밌게 읽었노? 어? 관광 답사기, 그 문화 답사기 책. 그걸 지금 패러디 한 겁니다. 서울 유흥문화 답사기. 서울 유흥문화 답사기. 어?
남성에게 룸살롱과 나이트클럽, 클럽으로 이어지는 일단의 유흥은 궁극적으로 여성과의 잠자리를 최종 목표로 하거나 전제한다. 관광답사기가 하여튼 유흥주님 적은 책을 패러디해가지고 완전 다 망치고 있어요. 저 새끼가 지금. 그러면서 청량리 588로부터 시작하여 터키탕, 안마시술소, 전화방, 유사성행위방으로 이어지는 일군의 시설은 나이트클럽보다 노골적으로 성욕 해소를 목적으로 한다. 이거는 지금 탁현민 저서 상상력의 권력을 뭐 이게 적혀있는 내용인가 모르겠는데 이건 상상력이 아니고 해본 걸, 예, 이건 픽션이 아니고 논픽션이라서 상상력이 아니고 지가 해본 걸 막 적고 여러분들은 이런 상상을 해본 이런 것 같은데 범죄입니다. 범죄 이거. 더럽죠. 더럽죠. 예? 더리해요. 그뿐만 아닙니다. 얘는 같은 그 여중생만 성추행 성 그거 한 게 아니고 선생님도 봐봐. 학창시절 임신한 선생님들도 섹시했다. 임신한 선생님도 또 섹시했다고. 여러분, 김재현 뭐 하는데? 어? 김재현 뭐 하는데? 저 페미들 뭐 하는데 지금? 진보 페미 단체들 뭐 하는데? 알려주잖아요. 김어준 방송에 나오면 안 되는 일빠입니다. 김어준 방송에 진짜 뭐 당신들이 여성 인권 생각하고 여성 비하받고 조롱받았고 얼마나 조롱했는지 보세요. 이런 사람이 방송에 나오면 안 돼요. 여성 페미 단체들 막아야 돼요. 이런 거 못 나오게. 뭐 하고 있어 지금? 어? 선생님까지 성추행해요. 저런 식으로 성추행 발언을 해요. 학창시절 임신한 선생님들도 섹시했다. 어? 고1 때 여중생과 성관계를 가져서 당시 동년배 친구들과 여중생을 공유했다. 와, 준세기가, 준세기는 자랑을 안 해요. 준세기는 숨기고 싶어 하는데 이제 기사가 드러나는 거잖아요. 준세기는 부끄러운 줄은 알아. 얘는 책으로 냈어, 자기가 방송에서 떠들어대는 거. 어? 책으로 냈어, 쟤는. 자랑, 그러니까 나는 약간 진보 쪽 이런 인간들 보면 약간 또라이 같다는 느낌 들어. 부끄러운 줄을 몰라. 부끄러운 줄을. 자기들은 다 괜찮대. 어중이교, 엄진리 어중이교 맹신도들은 어중이가 뭐 사단은 다 괜찮대. 뭘 해도 괜찮대. 까방권 줘야 된대. 이래도 까방권 줘야 되냐? 만약에 선생님, 여선생님이 어중이를 갖다가 이렇게 탁현민을 좋아한다면 그건 진짜 뇌도 없는 여선생이야. 뇌도 없는 여선생. 어? 여교사가 이런 소리를 듣고도 알고도 탁현민이를 좋아하고 따라다니고 막 그래서 산다면 그 여교사는 교사 자격 없는 여교사야. 어? 이런 놈을 문재인 때 대통령실 홍보하는 그런 사람으로 뒀다는 게 문재인의 정신 상태도 좀 오락가락하는 거죠. 문재인의 정신 상태도 보통이 아니란 거야. 어? 이까지는 했죠. 학창시절 임신한 선생님도 섹시했다. 룸살롱 아저씨는 너무 머리 나쁘면 안 된다. 고1 때 여중생과 첫 성관계, 어? 동년배들과 돌려먹었다. 얼굴 좀 아니어도 신경 안 썼다. 단지 성관계의 대상이니까. 단지 그 여중생의 얼굴이 아니어도 지는 은가히 잘생겼지. 그 얼굴이 아니어도 신경 안 썼다. 왜? 그냥 성관계만 하면 되니까. 구멍만 있으면, 거기에 구멍만 있으면 상관없었다. 여자를 얼마나 비하하고 무시하고. 여자를 얼마나 비하하고 무시하는 발언이야. 페미들 뭐하냐고 지금.
또 이야기해줄게. 자, 이거 있잖아. 요새 나온 거잖아. 요새 영상 있잖아. 남자 중학생들이 막 선생님, 막 여성생한테 성추행하는 남자 중학생들 영상 나오잖아. 아마 이놈도 그러지 않았을까. 추측이 가능한. 글 보세요. 남자들이 가장 열광하는 대상은 수학 시간에 거대한 몽둥이를 들고, 거대한 몽둥이를 들고. 알겠죠? 수학 시간에 거대한 몽둥이를 들고, 응? 발목까지 오는 스커트를 입은 선생님들이라고. 심지어 임신한 선생님들도 섹시했다고. 탁현민 이런 놈을, 예, 이런 놈을 빨리 진보 진영에서 삭제해야 됩니다. 이런 놈은 계속 보수에서 공격받아요. 그러면 이런 놈이 만약에 민주당하고 같은 패다? 그러면 진보의 저런 놈, 진보의 탁현민도 있는데 무슨 보수를 비판하냐? 진보, 성민주당 막 해사면서 추행민주당 막 이러면서 이놈이 만약에 민주당에 붙으면 민주당이 욕 듣습니다. 이놈이 민주당에 붙던가 대통령한테 붙으면 민주당이 덮어 온팡 똥을 뒤집어 쓰는 거예요. 이런 놈하고 선거해야 된다고요. 이런 놈은 바로바로 선거권 끊어내고 배제하고 그래야 되는, 그게 마땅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한 놈 때문에 이재명 이미지가 얼마나 타격이 가겠어요. 민주당 이미지가 얼마나 타격이 가요. 우리는 공정하고 청렴하고 바로 바람직한 정당이라는 이미지에 이 한 놈, 이런 놈이 그 언론에 오르면서 공격받을 때마다 얼마나 큰 타격을 받겠어요. 그러니까 우원식 국회의장님, 탁현민 행사에 쓰지 말라고요. 탁현민 행사에 쓰지 말라고요. 예? 이놈 또 뭐라고 했는 줄 알아요? 예? 이재명 대통령 임명식에 김흥국이가 임을 위한 행진곡 부르게끔 하면 어떠냐고. 예? 이재명 대통령 임명식에, 예? 제헌절인가 그때 한다잖아요. 그때 김흥국이가 임을 위한 행진곡 부르게 하면 어떠냐고. 말이가 똥이가 그게. 또라이가. 또라이입니까? 와, 그거 있어요. 뉴스에 나왔어요. 나 그거 어디, 제가 봤어요. 엄청나게 내가 충격을 받아가지고, 저기 또라이가 저기 그냥, 어? 조롱하는 거죠. 얼마나 이재명 지지자들하고 이재명을 조롱하는 거예요. 제정신 아닙니다. 제정신 아니에요. 예? 정리해야 됩니다. 이놈 옆에 두지 마시라고. 우원식 의장이 왜 자꾸 이놈한테 뭐 행사 기획관이 이놈밖에 없나? 행사 기획자가 이놈밖에 없어요. 우원식 의장님. 왜 이런 놈을 가까이 둬? 왜 이런 놈을? 어? 우원식 의장님 빨리 치우라고요. 이런 거 가까이 두지 마시라고요. 민주당이 무슨 통치를 하려고 그래? 이재명 대통령한테 무슨 통치를 하려고 그래? 이놈은 언급되는 것만으로도 먹잇감을 준다니까? 보수들한테. 그러니까 어중이 방송만 볼 때는 어중이 빠돌이였잖아요. 우리가 한때 다스베이다 TBS에서 뉴곡만 볼 때는 문재인 때는 문재인이 무조건 착한 줄 알고 조국이 무조건 착한 줄 알았잖아. 그래갖고 거기에 가스라이팅 돼 있었을 뿐이지 막상 알고 보면 이것들은 인간도 아닌 것 같아 보니까. 이런 후레 잡놈들이 없어. 이런 후레 잡놈들이 없어. 그러니까 저거 과거를 갖다가 이렇게 저거 과거의 행거, 언행 이런 걸 비판하면 적어도 긁히는 거야. 쌍띠배님. 긁혔어 나한테. 엄청 긁혔어. 내 영상에 어중이 저 옴진리교, 어? 옴진리교, 저 엄진리 어중이교의 교주가 엄청 긁힌 거야. 그래서 그런 거야. <laughs> 자기가 있잖아. 몰랐던 진실을 알게 되면 그냥 수긍하세요. 수긍하세요. 그냥 잠잠히 있으세요. 몰랐던 진실을 알게 되면. 우리도 처음에는 다 어중이 빠였어요. 여기 있는 채널 채팅하는 분들 전부 문재인 지지자였고 여기서 한 70%는 문재인 지지자였고 어중이를 갖다 맹신하는 광신도들이었어요. 사실상 저도 저도 어중이 그 다스베이더만 믿고 2010년도부터 얼마나 퍼날하고 공유하고 했는데 그것만 믿고, 왜? 저는 그때는 정치를 그렇게 퍼날한다고 해서 제가 정치 유관여층이었다고 생각 안 해요. 그때는 그냥 어중이만 믿어, 어중이라는 언론만 봤으니까. 조중동이나 아니면 다른 보수, 중도 보수 이런 언론 전혀 안 보고 어중이만 봐. 오로지 어중이만 믿고 어중이만 보고 갔으니까, 딴지일보만 믿고. 근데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재인이 좋은 사람인 줄 알고 조국이가 좋은 사람인 줄 알고 가스라이팅을 당했는 기라. 한쪽만 보니까. 그리고 우리 편은 무조건 감싸줘야 되는 줄 알고. 그때는 정치 유관여층이 아니고 나도 태극기 집회나 다름없는 어쩌면 광신도였어요. 광신도. 근데 저는 이재명이라는 정치인이 등장하고 나서부터 바뀌었어요. 이재명이라는 정치인이 등장하고 나서부터 비로소 정치 유관여층이 됐다. 저를 공격하면 저는 세 배로 대책이 합니다. 세 배로 반격합니다. 제가 항상 말해요. 해미님 정말 감사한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공격받아도 저는 막 쫄지 않습니다. 쫄거나 어중이가 맨날 그러잖아. 쫄지 마! 하면서 뒤에 막 욕 붙이고 막 그러잖아. 저야말로 뭐 쫄지 않습니다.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수익 창출 안 되고 2년을 갖다가 시작했기 때문에, 수익 창출 없이 2년 시작했기 때문에 뭐 수익 창출 이런 거 안 된다고 해서 쫄지 않습니다. 그런 걸로 쫄지 않아요. 그래서 그 뭐 최근에 수익 창출된 지 한 1년 됐을까. 그래서 그런 걸로는 쫄지 않고요. 이것들이 저를 갖다가 공격하면 제가 항상 말했어요. 저를 공격하면 어중이 팬들이나 아니면 댓글이나 악플이나 그 댓글에 대고 미리 그 게시글에 공격하지 않고 나는 그들이 사랑하는 사람을 세 배로 공격한다. 항상 그렇게 말했어요. 그들이 조국이나 어중이나 문재인이나 그 팬덤이 내를 공격하면 그 짜잘구리한 그 댓글에는 공격하지 않고 그들이 사랑하는 정치인, 공인, 어중이, 문재인, 조국 이런 사람들을 공격한다. 그래가지고 제가 조국이 때도 엄청 그 악플 많이 받아가지고 선거 때마다 총선 때 하고 막 조국이 비판으로 악플 많이 받아가지고 대갚아줬잖아요. 쇼츠로. 쇼츠로 엄청 대갚아줬어요. 그러니까 그 악플들이 잦아들더라고요. 좀 잦아들더라고. 그것도 그렇고 그 이지기들도 그 윤석열 탄핵 김건희 특검에 악플 엄청 붙었을 때 제가 그걸 라방에서 계속 말했거든. 세 배로 갚아준다. 윤석열 탄핵 김건희 특검 쇼츠는 그러면 만약에 내가 한 달에 그 몸이 아파서 100개 올렸다면 다음엔 300개 올린다. 윤석열 비판하는 거 300개 올린다. 지금 어중이가 먼저 어중이를 좋아하는 팬덤이 이렇게 내를 공격하면 어중이 비판 내용을 세 배로 늘린다. 비중을 세 배로 늘린다. 나는 어중이 그 나를 공격하는 욕하는데 욕으로 대응 안 하고 그들이 사랑하는 사람을 비판합니다. 그렇게 나갑니다. 그럼 되는 거예요. 쇼츠 올리는 게, 예, 저는 화나면 방송한다고. 처음 시작할 때도 그랬어요. 화나면 분노가 치솟으면 방송한다고. 감시하다가 계몽될 수도 있어요. 제가 몰랐던 정보를 이렇게 알려주니까 감시하다가 계몽될 수도 있어요. 그 사람들도. 이게 사실이가 처음에는 못 받아들여요. 아니, 거짓말 아니가 가짜뉴스 날리는 거 아니가 하는데 사실이거든. 사실이거든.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혼란이 시작돼. 그때부터 혼란이 시작되면서 이제 의심의 눈초리로 저거 편을 또 보게 돼. 조금 지나면. 그러면서 이제 슬슬 사실 쪽으로 넘어옵니다. 우리가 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다 경험한 거예요. 그게 다.